ROKS 신채호함 SS-086은 대한민국 해군이 자랑하는 최신형 장보고-III Batch-II 잠수함으로 한국의 자주 국방 능력을 한 단계 더 끌어올린 최첨단 잠수함입니다. RB Review 채널에서 오늘은 이 신형 잠수함의 성능, 기술력, 그리고 전략적 의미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신채호함은 대한민국 해군의 여섯 번째 3000톤급 잠수함으로 2025년에 진수되어 실전 배치를 앞두고 있습니다. 장보고-III Batch-II 잠수함은 기존 Batch I 모델보다 더 향상된 탐지 능력과 잠항 능력을 자랑합니다. 특히 한국이 독자 개발한 리튬이온 배터리를 탑재해 잠항 시간과 작전 지속 능력이 크게 개선되었습니다. 이는 기존 디젤 잠수함보다 훨씬 오랜 시간 물속에서 은밀히 작전할 수 있게 해주는 중요한 기술입니다. 이 잠수함의 길이는 약 89m, 폭은 9, 6m로 최대 수중 배수량은 약 3,800톤에 달합니다. 승조원은 약 50명이며 최고 속도는 수중에서 약 20노트에 이릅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점은 신채호함이 한국형 잠수함 발사 탄도미사일, 즉 SLBM을 10기 이상 탑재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는 대한민국이 잠수함에서 직접 전략 미사일을 발사할 수 있는 능력을 확보했다는 의미로 한반도 안보 체계를 근본적으로 강화합니다. 탑재된 무기 체계는 어뢰, 기뢰, 그리고 순항미사일까지 포함되며 한국형 통합전투체계로 모든 무기를 제어합니다. 또한 잠수함의 소음 억제 기술이 대폭 향상되어 적의 소나 탐지를 피하면서 은밀히 접근할 수 있습니다. 이는 세계 최고 수준의 저소음 추진체계 덕분으로 독일이나 일본의 최신형 잠수함들과 비교해도 전혀 뒤지지 않는 성능을 보여줍니다. 신채호함의 가장 큰 특징 중 하나는 한국이 100% 독자적으로 설계와 건조를 수행했다는 점입니다. 대우조선해양이 주도해 만든 이 잠수함은 단순히 외국 기술에 의존하던 과거에서 벗어나 대한민국이 완전한 잠수함 기술 자립을 이루었다는 상징적인 모델입니다. 이런 기술 자립은 향후 수출형 모델 개발에도 중요한 기반이 될 것입니다. 이 잠수함의 이름 신채호는 독립운동가이자 역사학자인 신채호 선생을 기리기 위해 붙여졌습니다. 이름에 걸맞게 이 함정은 한국의 자주 국방 정신과 독립의지를 상징합니다. 단순한 무기 체계를 넘어 대한민국의 기술력과 정신력을 모두 담고 있는 국가 전략 자산이라 할 수 있습니다. ROKS 신채호함은 한반도와 동북아 해역에서 작전 수행 시 막강한 억제력을 발휘할 것입니다. 적국의 움직임을 조용히 감시하고 필요시에는 치명적인 타격을 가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춘 완벽한 전략형 잠수함입니다. 또한 해군의 네트워크 전력체계와 연동되어 육해 공군의 정보 공유와 통합 작전을 지원합니다. RB Review 채널에서는 앞으로도 대한민국 해군의 최신 전력과 방산 기술을 꾸준히 소개할 예정입니다. 신채호함 SS-086은 단순한 전투 장비가 아니라 미래 해군의 중심축이 될 자산입니다. 대한민국의 기술력과 자주 국방 의지를 상징하는 이 잠수함이 실제 작전에 투입될 날을 많은 국민들이 기대하고 있습니다.
이상으로 RB 리뷰에서 전해드린 ROKS 신채호함 SS-086 리뷰였습니다. 대한민국 해군의 자부심이자 미래 해양 방어의 핵심인 이 잠수함의 활약을 함께 응원해주시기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RB 리뷰였습니다.